제가 이사를 왔는데요. 원래 이사하고 나서 유튜브를 계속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요. 좀 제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벌써 두 달이 지났는데 제대로 하기는커녕 다꾸도 못하고 있었네요. 다꾸를 다시 시작했는데 유튜브랑 같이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. 이사 온 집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제가 다꾸를 하는 공간이고요. 컴퓨터가 여기 있고 유튜브 촬영할 때 쓰는 것들? 어, <laughs> 너무 더럽네. 여기가 주방이에요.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. 어, 저기 갔다가 나 찍히면 안 되니까 가면 안 되겠다. 그리고 별로 안 궁금하시겠지만 여기가 저 자는 데고요. 제가 찍히면 안 되니까 저기를 가지 않을게요. 너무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보여드릴 만한 예쁜 공간이 없어요. 이 방은 거의 손님 방이어가지고 이 방이 그나마 제일 깨끗하네요. 여기서 거의 모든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, 저는. 여기서 정말 스팀 게임을 많이 했었는데 뭐 이렇게 저희 집 구경을 다 했고요. 정말 볼 게 없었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어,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다시 돌아오게 됐네요. 제 채널은 어, 그냥 제가 혼자서 기록용으로 쓴다고 봐야겠죠? 그래서 어, 최근에 제가 책을 냈는데 그 책 내용이 좀 많이 사적인 내용이어가지고 좀 사회적으로 허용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어쨌든 별로 좋지 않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희 가족한테 피해가 갈 수도 있어서, 물론 제 채널은 굉장히 작은 채널이지만 그래도 유튜브라는 공간이 별로, 아 별로래. 유튜브라는 공간의 파급력이라는 게 있잖아요, 어쨌든. 그래서 혹시나 하는 생각에 저희 가족들 얼굴은 다 내렸어요. 아까 제가 이거 이유를 설명하려고 했는데 못했네요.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그래서 제 얼굴도 내렸고요. 다꾸를 한두 달 쉬었지만 여전히 취미로 갖고 있고 다꾸템들을 처분하지 않았다. 엄두가 안 나기도 하고 오늘도 다꾸밖에 할 게 없고 집에서 자유시간뿐이기 때문에 이러고 있다. 너무 심심해서 다시 유튜브를 해야 하나 생각할 정도다. 다꾸 실력이 정말 한결같아서 찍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. 심심하다. 너무. 뭘 해야 할까? 너무너무 심심하다. 아, 저 진짜 요즘 너무 할 게 없어요. 너무 심심하고 정말 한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사실이에요. 제가 말을 그렇게 잘하지 못해가지고 설명하지 않는 것도 있고요. 막 드라마틱하게 얘기하고 막 동정심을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<laughs> 뭐 멋있게 제가 얘기를 할 수 있겠죠? 아, 나는 이래가지고 저래서 뭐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좀 어그로를 끌 수 있을 텐데 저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못하겠네요. 정말 그냥 한심한 얘기로밖에 안 들릴 것 같아서. 그 개그맨 이경규 씨가 그러던데, 어, 한심해 보이지 않는 방법, 말을 아끼라고. 쓸데없는 말을 안 하면은 한심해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특히 유튜브 촬영을 할 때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편집할 때 느끼는 건데, 아, 나는 편집 없었으면은 정말 유튜브 하기 더 어려웠겠다 항상 생각을 해요. 편집을 하는데도 이렇게 쓸데없는 말이 많은데 편집까지 없었으면은 더 이상했겠죠. 제가 예전에 했던 다꾸고 이걸 아, 어떻게 지냈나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저 진짜 심심했어요. 저는 이사 오고 어, 일단 몸에 해로운 건 다 끊었고요. 원래 커피도 끊었었는데 지금은 다시 마시고 있죠. 음, 무슨 얘기를 해야 돼? 아, 몸에 해로운 것만 끊은 게 아니고 다꾸도 끊었었어요. 그래서 다꾸 유튜브도 할 생각을 못 했었죠. 아, 유튜브는 근데 사실 이사 오기 전부터 안 했었죠. 너무 제가 멘탈이 약해가지고 원래 뭐 잘 되려고 막 기대를 갖고 한 채널도 아니었는데 아, 내가 너무 안 되니까 좀 솔직히 슬픈 거예요. 아니, 안 되면 노력을 하면 되는데 막 별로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슬퍼했죠. 아, 그래서 아, 괜히 멘탈 흔들리고 그럴 바에는 그냥 하지 말자. 누가 하라고 등 떠민 것도 아닌데. 그래서 그만뒀죠. 아, 진짜 유튜브 봐주는 사람이 제 친구 한 명밖에 없었어요. 아, 정말 그 친구한테는 너무 고맙네요.
어, 정말 그 친구 한 명만을 위한 그 유튜브나 다름없었어요. 아, 근데 바-, 혹시나 정말 혹시나 꾸준히 봐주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런 말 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어쨌든 그랬는데, 어, 유튜브가 어쨌든 그 꼴이 <laughs> 났고요. 어, 아, 진짜 너무 너무 심심한 거예요. 아, 정말 심각하게 심심했어요. 그래서 남편 따라다니는 걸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남편 그 직장 동료들 막 만나는 자리도 막, 어, 정말 끼고 싶지 않은데 끼게 되고, 어, 같이 스키장도 가고 뭐 그렇게 해봤는데, 아, 정말 재미없고 더 현타가 세게 오더라고요. 나는 사회생활도 못하고 막, 어, 막 더 막 자책하게 되고, 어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남편 따라다니는 건 그만하고 그냥 나도 나만의 취미를 그냥 갖고 있자 전처럼 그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다꾸를 하게 된 거죠. 근데 이게 혼자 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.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꾸 오픈 채팅방도 막 들어가고 그랬는데, 음, 또 그것만으로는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다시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냥 막 유튜브를 잘 키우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아, 잘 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, 어, 또 까먹었네. 뭐 말하려고 했는데. 네, 그냥 덜 심심하기 위해서 뭐라도 좀 더 하려고. 예를 들어, 음, 아, 계속 말만 하는 것보다 더 설명을 하는 게 낫겠다, 이거 그리면. 어, 예를 들어요. 제가 여덟 시에 기상을 해요. 여덟 시에. 여덟 시에 기상을 하면은 여덟 시부터 막 다꾸를 해요. 근데 이거 다꾸를 제가 진짜 아무리 맥시멈으로 막 커피 마셔가면서 해봤자 막 오후 한 세 시까지밖에 못 하거든요. 진짜 이것도 사실 엄청 많이 한 거죠. 근데 진짜 종일 이러고 있어요. 아, 너무 심심해요. 그래서 유튜브라도 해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보통 뭐 다른 사람들이라면 좀 생산적인 일을 해야겠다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. 뭐 공부를 한다거나 나이가 서른셋이어도 뭐 자격증을 따거나 요즘 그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. 자격증 그리고 음, 뭐냐 어, 알바, 알바. 자격증도 뭐, 뭐 많이 있던데? 알바는 진짜 하다못해 편의점 알바. 뭐 편의점 알바는 저도 예전에 했었으니까요. 하다가 도망갔지만 정말 창피하네요. 음, 알바 아, 이게 너무 자꾸 자조적인 얘기로 가가지고 슬픈데 어쨌든 서른세 살이면은 뭐 다른 생산적인 일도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좀 그럴 수가 없거든요. 어쨌든 아, 왜 그럴 수 없는지를 제가 막 길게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. 누가 들어도 핑계로 들리고 어, 그럴 거기 때문에. 아, 그래도 제 유튜브 채널이고 어차피 보는 사람 없고 그러니까 악플도 안 달리기 때문에 얘기를 할게요. 제가 비피디라는 장애가 있어요. 성격장애죠, 이거는. 뭐 성격장애라고 해봤자 우리나라에선 이거 장애인 아니죠. 그냥 의지 부족일 뿐이에요. 이게 있는데 좀 많이 심해서 좀 어려워요. borderline 어쩌고 그건데 그거의 줄임말인데 경계선 성격장애죠. 근데 이 특징을 다 이렇게 나열하고 그러기에는 어, 물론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 제 유튜브니까 이게 정신건강의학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진 않을게요. 어쨌든 이게 있어서 좀 되게 힘들게 살고 있어요. 아마 많은 분들이 핑계라고 생각할 거고 근데 저는 어쨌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평화를 위해서, 마음의 평화, 평화를 위해서 좀 안정을 위해서 다꾸라도 해야겠죠. 가만히 이렇게 누워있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다꾸를 하고 있는 이게 오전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하는 게 이게 맥시멈이면 아, 하려고 하면은 솔직히 밤까지도 할 수 있겠죠. 근데 너무 지루하고 정말 제가 쓴 글이 있거든요. 이걸 하면서 이게 이제 한계가 온 거예요. 너무 글이 없, 쓸 글이 이제 없는 거죠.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귀찮지만 계속 다꾸를 한다. 왜냐하면 이거 말고는 달리 할 게 없기 때문이다. 진짜 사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너무 지루하지만 그냥 버티고 있다. 이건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없을 것 같다. 이게 뭐 무슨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냐면요. 그 다꾸 오픈 채팅방을 얘기하는 거죠. 다꾸 오픈 채팅방에 이런 걸 올리면은 너무 좀 분위기가 싸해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<laughs> 안 올려, 안 올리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이걸 읽을 사람이 있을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쓸 말도 없는데 공간을 채워야 하니 억지로 채워 넣는다. 진짜 더럽게 할 일이 없고 지루해. 다꾸도 다른 할 일만 있다면 안 하고 싶은데 할 게 없다. 어, 너무 좀 우울하죠? 아, 이거는, 이거는, 아, 이건 진짜 쪽팔리다. 여전히 사람에 대한 미움이 가라앉지 않자, 않아서 힘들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건전한 방법으로만 풀고 있다.
달리 어떻게 할 방법도 없다. 다꾸도 질렸지만 커피를 마셔서라도 억지로 집중력을 끌어내서 하면서 버티고 있다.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할 게 없으니 하게 된다. 이게 뭔 얘기하는 거냐면 좀 제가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혼자 집에 있다 보면은 이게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막 안 좋은 사건들, 그러니까 트라우마 같은 게 막 잊혀지지 않는 거죠. 그러니까 좀 밖에 나가서 햇빛도 쬐고 막 운동도 하고 뭐 사회생활하고 막 좀 그래야 그런 게 생각이 안 나고 시간도 빨리 가고 그러는 건데 집에만 있으니까 종일 막 했던 생각을 또 하고 생각에 막 갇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튜브라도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영상 편집이라도 할 의욕이 남아있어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다꾸가 너무 좀 마이너한 분야긴 하지만 그래도 제 취미니까 해보고 싶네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로 또 오겠습니다. 근데 아마 올 수 있을 거예요. 너무 심심해가지고 제가 언제는 정말 영상을 하루에 막 두 개씩 올린 적도 있더라고요. 그때도 이때랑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아마 조만간 올 수 있을 거예요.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